스턴 모임 태호님 크크 뒤짐?
가지 말라고 깔았는데 지가 가놓고
걍 대충함?
I've got funds to burn. Who needs a gun?
Thank you.
와, <laughs> 네온 봐 진짜. 태훈이 갇혔어요 그거?
Spike planted.
발로란트 리포 시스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발로란트를 하면서 느낀 건데 리포 시스템 가끔 이게 왜 있는 거지 싶을 때가 많습니다. 대놓고 욕을 해도 제재가 거의 안 들어가는 것 같고 핵은 자신있게 내놓고 모두의 용량을 먹는 뱅가드가 잡아야지 왜 굳이 유저들에게 신고를 하도록 만드는 걸까요? 여러모로 의문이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trolling 같은 경우는 기준이 애매해서 제재가 어렵다고 생각해요. 어떤 플레이는 일부러 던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반대로 자신은 최선을 다했는데 남들에게는 트롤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진짜 대놓고 던지는 유저들은 왜 못 잡는 걸까요? 아군에게 스킬을 쓰고 의도적으로 게임을 방해하는 플레이를 하는 사람들, 리포트 항목에 딱 들어맞는 사람들이 왜 여전히 게임을 하고 있을까요? 뭐 인력 부족이라든가 애매한 기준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기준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래서 새로운 시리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래도 정지를 안 먹을까? 빠밤. 누가 봐도 고의적으로 trolling하는 유저들의 플레이를 영상으로 기록하고 1대1 문의로 직접 제보를 해서 실제로 제재가 들어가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리포 시스템은 안 보니까 1대1 문의는 보겠죠? 결과는 항상 다음 편에 제가 앞에 넣을 테니 구독하면 빠르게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1화 삥 맞아서 삐진 네온 바로 가시죠. 아! 네온이 찾아올 수 있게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평화롭게 시작된 프랙처 경쟁이고 1라운드 들어가다가 사고가 조금 납니다. 하지만 바이스 네온 콤비로 라운드는 가져오고
One enemy remaining.
Careful here. Enemy spotted A. Go, go, go.
다음에는 로프로 가자는 콜이 있어서 순조롭게 A설을 하게 됩니다.
I'm out of here.
Fully smoked.
설하고 각폭하려고 빠지는데 로프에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에이, 가디언인데 내가 지겠어? 싶었는데 진짜 지더라고요. Oops. 어쨌든 그 snowball이 1대1로 만들어졌고
Player standing.
아,
Clutch.
안전하게 할 거군요. 그 다음 라운드는 B설 후 진짜 밴쿠버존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따여서 아쉽게 라운드는 내주게 되고
Last player standing.
Molly.
네온이 워낙 잘 들어가줘서 사이트 진입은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물론 설은 그 다음 문제긴 하지만 결국에는 1대3으로 지기 시작했고
사이트 좀 칠게요.
다음에 또 네온의 로프콜로 인해 사이트 진입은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안전하게 하려고 했는데 뒤로 왔네요. 이런.
1대4가 됐고 이제 여기서 가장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이트는 잘 진입했고 5대2 상황에서 설을 하는데 minimap을 잘 봐주세요.
Spike planted.
Stun 모임 태호님 크크 뒤짐?
가지 말라고 깔았는데 지가 가놓고
걍 대충함?
I've got funds to burn. Who needs a gun?
Thank you.
이게 다시 보니까 네온이 연막을 뚫고 DC에 들어가는 타이밍 때 테오는 상대를 막으려다가 서로 미스가 난 거거든요. 어쨌든 대회도 아니고 이게 처음 보는 사이인데 라운드도 가져왔고 그냥 아쉬운 상황인데 네온은 갑자기 대충함 선언을 합니다. 제대로 삐져서 풀어보려 했지만 급한 이유 네온은 게임을 의도적으로 안 하기 시작했고 잘 들어가주던 네온의 빈자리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아 제발 해줘 네온아. 사실 보통 삐지는 건 몇 라운드 뒤에 풀리겠지 싶어서 일단 무시하고 게임을 하려고 했지만 저희 팀은 서렌을 요구하더라고요. 이럴 땐 진짜 저러면 안 되는데
다음 게임에 그냥
저런 애 데리고 못 이김.
아 진짜 <laughs> 개빡친다. 아 설치지 마, 설치지 마. 아니 네온이랑 친구인 분 없어요? 아 우리 그거 한번 해봅시다. 자, 채팅으로 다들 하나 둘 셋 하면 헐 real 진짜 약간 이런 거 하나씩 치자. 하나 둘 셋 real 진짜 약간 이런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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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네온의 궁금증 한번 유발해보자. 오케이. <laughs> 궁금해서 팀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제 궁금증 유발 작전은 대차게 실패했습니다. 보통 저러면 팀보 오긴 하는데 아쉽네요. 아무튼 4대5 게임은 쉽진 않았고
10 seconds left. Last player standing.
테호 차단받고 단판부터 만나면 던짐 크크.
네온은 계속 테오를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진탕 계속 날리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니 근데 진짜 라이엇에 던지는 기준이 뭘까? 정지 절대 안 먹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를 영상으로 내가 만들어서 라이엇 관계자한테 직접 보여주면 그것도 과연 정지가 안 될까? 실험을 한번 해보자. 어때? 그래서 여기 이 영상 자체를 올려서 이 네온이 진짜 정지를 안 먹는지 먹는지 확인을 해보자. 실험 괜찮은데? 아니 왜냐면 어차피 4명 다 동의한 거잖아. 얘가 지금 던지는 거 지금 제가 계속 녹화했거든요. 얘 지금 던지는 거. 이것도 과연 정지를 안 먹을까? 라이엇은 과연 관리를 할까 안 할까? 이거 한번 제보를 해보자. 야, 재밌겠다 이 실험. <laughs> 유튜브 각 좋다.
Spike planted.
Reloading.
와 이거 보소. 자, 4인 리포트 해도 절대 정지를 안 먹지만 과연 직속 리포트는 어떤 결과를 일으킬지. 실험 빠밤. 진짜 이때만 봐도 네온은 제대로 던지더라고요. 라이엇 분들 이래도 고의 트롤이 아닐까요?
Last player standing.
와 <laughs> 네온 봐 진짜. 태훈이 갇혔어요 그거?
Spike planted.
<laughs> 아, 진짜 이래도 정지 안 하면 이거 레전드야 이거는. 아, 재밌다, 재밌어. 재미는 있었으나 진짜 이래도 진짜 정지를 안 하면 더 웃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점수를 최대한 안 까이게 라운드는 많이 확보하기 시작했고 다행히 바이스의 aim으로 4대 11을 만들어줍니다. 돌리겠다 이거, 돌리겠다 이거.
One enemy remaining.
사이트 하나 더, 사이트 하나 더.
Last player standing.
Nice! 에이. 일단 저한테도 진탕을 쓰더라고요.
헬로.
이 증거도 하나 확보했습니다. Wow.
혹시 레온?
Gotta go.
Nice! 그 후 5대 11 라운드도 가져왔고
I've tried explosions.
One enemy remaining.
Shame.
다시 바이스의 kill로 6대 12.
I'm out of here.
Nice 바이스! 그리고 추가 증거로 네온의 진탕, 이어지는 추가 증거. 와, 네. <laughs> 증거를 계속 주는데? 세 번째는 고의지 않을까. <laughs>
Last player standing.
Gotta go.
태훈이 아까 왜 싸운 거예요? 아까 무슨 일이었어요, 아까?
진탕 맞고 죽어가지고.
아, 안테나. 그거 하나 때문에 3라운드부터 저렇게 한 거예요? 아이고.
Open up the sky! Down and out.
마지막 라운드도 막아보려 했지만 아쉽게 7대 12로 게임이 끝났고 MVP로 그나마 점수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이거 착하게 살자 샵 1111111 제재 제발 부탁드립니다. 1대1 문의 후 다음 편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패 중이니까 또 상해가지고.